온라인 게임이 뭐다? 게이트웨이돼. 길이다 이 말이야. 뭐 하나? Hugely 매우 이렇게 하면 돼. 엄청나게 다양한 공동체로 가는 통로다 이 말이야. 통로. 게이트웨이. 온라인 게임이 엄청나게 다양한 공동체로 가는 통로일 뿐이다 이 말이야. 게이트웨이 돼. 주제인갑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log on 하죠. 접속한다 이 말이야. 예. 주어진 특정한 세계로 매일 log on 접속을 한대. 그리고 많은 적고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 여기가 셀 수 있는 명사니까 number 써야 돼. Amount는 어디 쓰는 거야? 셀 수 없는 명사에 원래 쓰는 거야. 근데 구어체에서 쓰니까 쓰는 거다. 네. 원래는 a vast number of 이게 이렇게 해야지. 뭔 말인지 알지?
네.
Number가 셀 수 있는 명사, amount는 셀 수 없는 명사잖아. 근데 people은 셀 수 있으니까 원래는 이거 써야 된다고.
네.
내가 물어볼까봐 미리 말한 거야. 물어볼 생각도 안 했지?
네.
<laughs> 됐어?
네.
이거 써도 된다 이 말이야. 틀린 거 아니라고. 어. 자, 많은 이런 사람들이 또한 참여한대. Engage in 참여하다죠. Engage in 맨날 나오잖아. 참여하다. 참여하다, 관여하다. 뭐에? 사회적인 상호작용에 들어가갖고 막 이야기하잖아. 예. That부터 끝까지네, 여기까지. 예. 일부러 고의로 deliberately 둘러싸 또는 만들어져 있어. 만들어진 여기 핀 챙겨. 각 게임을 위해서 일부러 만들어진 뭐다? 사회적 상호작용에 관여하고 있다 이 말이야. 모여서 막 하잖아. 팀 이뤄가지고. 그지?
네.
난 게임을 안 해봐서 모르는데 <laughs> 그런 것 같더라고. 자, 미디어가 대중매체가 일반화했다. 일반화. Generalize. 참가자들, 게임 참가자들에 대해서, 이런 게임 참가자들에 대해서 일반화하고 여전히 어쩐다. 저항을 할 수가 없대. 호의적이지 않는 닉네임이야. 별명.
네.
자, 호의적이지 않는 닉네임을 사용하는 것에 예, 저항할 수가 없대. 그 뭐야, 저항 안 한다 이 말이야. 사용하고 싶다 이 말이야. 여기 resist.
게임 참가자들한테 좋게 부정적인 여론이 많다 이 말이야. 즉 다시 설명해. 예. Obsessive라는 표현을 쓰잖아. 자, 집착하는, 과도하게 열중하는, 집착하는, 젊고 어리고 집착하는, 예, 게이머죠. Old 뭐 이거 게임 이름이지? 그 다음에 5분의 housewife 또는 사무실 노동자 플레이어 이런 표현을 쓰네. 이거 우호적이지 않는 말들을 쓰는 거를 지금 예시를 든 거야. 예? 그래서 obsessive라는 부정적인 표현을 쓰고 그다음에 5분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뭐를 사랑하는?
다이너 대시.
아, 이것도 게임 이름이냐? 어, 그런가 봐. 뭔지 알아?
몰라.
아, 그래, 다행이다. 나도 몰라. <laughs> 그 다음에 약간 봐봐. enthusiastic 우리가 외웠지. 열정적인, 과하게 열정적인 부부네 커플. 뭐를 통해 만나는? 길드를 통해서 만나는. 이건 아니야?
네.
아, 이거 뭔데?
저 RPG 게임.
아, RPG 게임이야. 어, 길드 있으니까 RPG 같아. <laughs> 여기서 만나는. 됐어? 어. 다 뭐야? 우호적이지 않는 표현들로 obsessive, 그다음 over enthusiastic, 그 다음에 또 뭐 썼어? 5분 동안. 다 부정적인 표현이다 이 말이야. 됐어? Unfavorable의 AR. 예?
네.
어. 언론이, 대중매체가 이렇게 게임에 대해서 어쩐다? 부정적으로 표현을 한다 이 말이야. 게임하는 사람들을. 이 사람은 근데 이런 주장을 하는 게 아니지. 이해돼갖고. 하지만 이분도 비록 이런 모든 사람들이 존재, 고정관념이 존재하죠. 앞에가 이게 고정관념이잖아요. 게임 유저들을 갖다가 뭘로 부정적으로 보는 고정관념. 대중매체가. 예? 이거 받아왔다. 존재할지라도 어쩐대? 이건 주제 아니랬어. 여기가 주제라 했어. 그들은 단지 뭐다? 자, 그 게임자에 대해서 정확하게 묘사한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이 앞에 있는 요것들, 요런 것들은 요거 portray 외우시면 되겠죠. 묘사. 자, nor로 나왔네. 정확하게 묘사한 게 아니다. 부정문이잖아. 부정문이니까 부정문의 동의 표현으로 nor 쓰죠. 예? 여기 앞에 부정문, 그럼 nor 동사 주어 바뀌지. 부정어 도치를.
자, 자주 반복되는 정의네. 일반적인 게이머라는 예, 빈번하게 반복되는 정의가 또 뭣도 아니야. 어떻게 정의했냐면 35세에 저소득이야. 놀러니까. 놀러 middle class네. 어, 중하위. 어. 중하, 중하, 계급. 클래스 계급이겠지. Middle 중간, 놀러니까 high, 계층. 35세. 그거랑 똑같네. 한국 문화 좋아하는 드라마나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은 어떻게 정해? 저기, 그 못 사는 애들이 좋아한다. 그렇게 정의한다. 아, 진짜야. 기분 나쁘지? <laughs> 이렇게 정의한 거야. 똑같이 게이머들을 이렇게 정의하는 거지. 35살에 중하위 계급의 백인이래. 자, neither 양성이잖아요. 젠더니까. 젠더, 양성 다. 남성, 여성 다. 특히, 자, 봐봐. 여기 is니까 보어로 useful 나온 거야, useful.
네.
그러면 이 반복되는 평균 게이머에 대한 이런 반복되는 정의, 즉 반복되는 정의가 요거야. 요거 삽입돼 있어. 그 다음 이런 것이 특히 유용하지 않다 이 말이야. 이런 정의 정확하지 않다 이 말이야. 정확하지 않다 했잖아. 마찬가지로 게이머에 대한 이런 반복된 정의가 어쩐다? 유용하지 않다 이 말이야. 됐어? 이게 정확하지 않고 언론 매체에서 설명하는 거, 예, 부정적으로 고정관념적으로 설명하는 거 정확하지 않는 것처럼 이것도 어쩐다? 유용하지 않대. Since 때문에야. 그것이 아주 bland, 단조로, 너무 단조로워서 아까도 했지. So as to 그대로 적용됐다.
네.
기억나냐? So 형부
So 형태.
as to R 너무 이거 해서 기억나지? So that R 하다 하든지 할 수 없다 하면 돼. 어. 그것이 너무 단조로워. Bland 외워라. 가운데 E 아니다. A다.
네.
가운데 E는 무슨 뜻이야?
섞다.
어, 섞다지, 섞다. 어디다 적을까? 이거는 섞다, 섞다.
O가 금발이 아니에요.
어, 네네. O까지 막. <laughs> 근데 blonde 할 때 끝에 D, E 있지 않냐? E 없냐?
어쨌든 이 두 개. 자, 너무 단조로워서 실제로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야. 이거 그대로 적용하다고. 너무 단조로워서 실제로는 의미 없어, 의미 없어. 35세 중하위 계층, 예, 이런 설명 단조롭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앞에도 뭐였어? 고정관념, 이런 것들. 됐냐?
네.
음.